자, 여러분, 외국에서 이런 영상이 유행했었습니다.
sixty-four dollars. Take it. Gotta take <laughs> All right.
Double it.
one hundred twenty-eight dollars.
And give it to next person.
two hundred fifty-six dollars.
Double and give it to the next person.
Do you
근데 이게 개웃기네.
Would you like two dollars or double it to the next person?
<laughs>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거를 로벅스로 한번 해볼 겁니다. 아니, 사실 예전부터 생각하고 있던 아이디어인데 딱 크리스마스로 하면 좋을 것 같아서. 그러니까 이 현실 돈이라면 좀 그게 두 배가 된다는 걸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주거든요, 다른 다음 사람한테. 하지만 로벅스는 과연 이 잼민이들이 그걸 바로 가져갈까? 제가 이거 원래 크리스마스 제 돈으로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럴 필요는 없어졌고, 야, 그래도 한국인한테 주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늦어서 다섯 명 있거든요. 이 사람들한테 먼저 해보겠습니다. 사람들이 영어를 쓰고 있냐? 와보셈. 아니, 한국인이 없어? 이 사람 뭐냐? 뭐야, 이거 버그야? 진짜 백만 로벅스인데? 아예 이상한 영어 서버였습니다. 이건 한국인 있을 시간에 와서 해야 되네. 그러면 일단 외국인한테 연습 한번 해봅시다. 자, 이 사람한테 시작해볼게요. 헤이. 새끼 나 무시하나? 가난하게 생겨가지고? <laughs> 방금까지 말하고 있었잖아, 이 싸가지 없는 애야. 아, 꺼져 그러면. <laughs> 아니, 십 로벅스부터 시작해볼게요. 오 로벅스는 너무 적으니까. 자, 십 로벅스를 받겠습니까? 다음 사람에게 이십 로벅스를 주겠습니까? 생각 좀 해본대. <laughs> 바로 가진다고 하네. 알겠습니다. 아, 진짜 처음부터 실패해버렸습니다. <laughs> 그, 그 내가 로블록스는 이거 잘 안 될 줄 알았어. 십 로벅스를 받으시겠습니까? 두 배로 누구에게 줄까요? <laughs> 아, 아, 이거 진행 되냐? 그래도 한국인들은 착하니까 이따가 <laughs> 십 로벅스를 받겠습니까? 다음 사람에게 이십 로벅스를 주겠습니까? 예? 진짜 로벅스가 필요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. 그래, 가져. 한 명이라도 없을라나? 아, 그래도 좀 크리스마스니까 그 옷은 하나 입어줘야지 되지 않을까. 그래도 산타 그거니까. 오케이, 이거 좋아. 뭐 이 정도면 산타네. 예? 오케이, 이십오, 이십오. 헤이, 이십오 로벅스를 받겠습니까? 받을 것 같긴 해. 이십오. <laughs> 다음 사람한테 준다 해도 착해서 주려고 했는데 금액이 좀 더 크게 해봐야 되나? 오십 로벅스 받으시겠습니까? 다음 사람에게 두 배로 주시겠습니까? 아, 오십 로벅스를 받으시겠습니까? 다음 사람에게 주시겠습니까? 오, 드디어 나왔어. 오케이, 다음 사람 백 로벅스 주러 갑니다. 백 로벅스 받으실래요? 아니면 다음 사람에게 이백 로벅스를 줄까요? 자기 필요하다고 달래. 그래, 뭐 난 한국인들이 궁금하기 때문에 이따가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니마. 아니, 다 샵 뜨는 이유 좀? 아니, 샵 뜨는데도 가진다고 하는 거 뭐냐? 일로 줘, 줘, 줘. 니마. 어우. 어, 저도 필요한데 어쩌지? 그럼 드려야지. 어쩔 수 있나? 어쩔 수 없지. 다음 분은 나가 뒤지면 됩니다. 예, 이백 로벅스 못 받으니까. 저 반, 다른, 그래도 착하네. 아야, 이거 한국인 안 해. 그래도 어떻게 주긴 해야 되니까 그냥 이거 있는 거 쓰려고 다 주고 다녀. 예? 사이타마에게 후원하게 줘. 양이는 삼백 로벅스짜리로 줘.
로벅스 먹고 싶다. 아, 그래가지고 이렇게 음식 사진 해놓은 거야? Please me. No. 이렇게 약간 무심한 척 하면서 <laughs> 줄게 줄게 어디야 부스. 근데 외국인이 어쩌다가 자꾸 이 게임에 있는 걸까? 오케이, 지금 막 들어온 사람? 여기 님부스 아닌데 님부스인 것처럼 이렇게 서 있어요. 아, 못 준 사, 아, 오 달러밖에 못 줘? 불쌍해. <laughs> 근데 한국인들 보라고 크리스마스 컨텐츠 하면서 외국인들한테 돈 주는 건 좀 아니지 않나. 이거 번역은 또 왜 이래? 프 오그스의 스탠드. 이 남은 돈을 어떻게 써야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? 일단은 디코를 부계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약간 디코 서버에다가 님들아 저 로벅스가 남는데 please donate로 좀 필요한 사람? 얼마 주시려는데요? 아니 준다 하면 바로 그냥 이름 알려주실 것이지. 닉 주세요. I like gift. 닉네임부터가 돈미세네. <laughs> 이거 선물 보내기 해서 이제는 좀 더 팍팍 줍시다. 아니 왜 메리 크리스마스가 필터링 되는 거지? 사백 보내 이 사람한테. 동상 세우기. 동상 세우기 이거 권력게임 사람 아닐까? 좀 보냈어요. 아, 생각해보니까 지금 한국 새벽이네. 아, 저, 또 좋은 생각 있어. 강남중학교에 가는 거지. 야! 나랑 친해지자. <laughs> 잉조니? 뭔 소리야. 나 그냥 가, 나, 나 버리고 가? 생김새 때문에 그런가? 이런 불, 불공평한 세상. 이 사람 짝퉁 코블록스 있습니다. 나랑 친해져요. 생각 <laughs> 개 같은 인생. 말하느라 용기 냈는데 슬플 때 바나나를 먹어. 왜 나 슬픈 사람 취급해? 어, 그럴 수도 있지. 아, 나 로벅스 좀 났는데 필요한 사람. 아, 없다. 젠장. 다음 사람은? 없네. 한국인들한테 어떻게 주냐 돈을. 어쩌면 한국인들은 돈을 받고 싶지 않은 걸지도 몰라. 아, 지금 사람 많은데. 니마. 아, 개 같은 게임 진짜. 아니, 샵 떠가지고 하기 싫어. 샵, 샵. <laughs> 영어, 야, 그냥 영어로 말해. 알아서 알아듣겠지. 다른 사람이 더 필요해 보일 것 같으면 그 사람한테 주라는데? 오, 착해. 테스트를 해보자. 와, 그냥 숫자가 한국어랑 들어가면 무조건 검열당하는데? 영어랑은 안 당하는데? 자, 이제 간다. 검열 안 걸리는 방법 알았다. 백 받으시겠습니까? 두 배로 줄까요? 고르세요. 저 받을래요. <laughs> 한국인 착하다 한 패러 나와라. <laughs> 당신이 백 받으시겠습니까? 다른 사람에게 두 배로 주- <laughs> 아, 이미 이거 샀대. 뭐야? 나 기억력 빡대가. 물어볼 거 있어요. 뭐? <laughs> 님은 로벅을 왜 이렇게 많이 뿌려요? 로블 접음. 이제 없어 얘들아. 로벅 없어서 접는 건가요? 네, 사람들이 달라 해서 다 줘버렸네요. 기부해주신 리액션. 사백 로벅스 이거 해본다. 만약 여기서 근데 다음 사람한테 넘기면 팔백 로벅스 내야 돼? 다른 사람에게 두 배로 줄까요? 다른 사람에게 사, 이거 두 배면 근데 님이 어떤 사람에게 팔백 로벅스를 주는 거지. 제가 받을래요. 아니 분명 현실에서는 사람들이 다음 사람한테 주던데? 야, 준다. 기부해주신 리액션이니까 리액션 go. 리액션이 뭔데? 어?
이게 리액션이야? 우, 이 사람한테 돈 주지 마십시오. <laughs> 아니, 장난입니다. 니마, 이백 로벅스로 하자. 백짜리 두 개 해가지고. 이백 받으시겠습니까? 다른 사람에게. 오, 오, 오케이, 오케이. 이 사람은 이만 이천 받은 분이라서. 자, 사백을 누구한테 물어볼까? 그냥 이거 사백짜리 두 개로 쳐가지고 천으로 합시다. 이 사람도 만약 다음 사람이라고 하면 미친 거지. 대답을 하세요. 저희 가게가 인기 많다기엔 오백이십사밖에 안 받았는데요. 대답하셈. 님 뒤에 있는 산타 납치해가버리기 전에. 천 로벅스를 받으시겠습니까? 다른 사람에게 두 배로 줄까요? 다음 사람이라고 해줘. 그래야지 컨텐츠가 더 흥미진진하지 않을까. 흠, 다음 사람에 이천을 주나요? 아니, 고르십시오라고 썼는데 고르십이 또 십이어가지고 여기야? 다른 사람 두 배로 받으면 전 당연하죠. 네, 하지만 다른 사람이 배로 받습니다. 다른 사람한테. 오, 오백사십이밖에 안 받은 분인데도 이렇게 해줬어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이천 로벅스 있는 사람을 찾아야 돼 이제. 잠만요. 예, 이미 결정하셨습니다. 가세요. <laughs> 이미 결정했어요. 이천 있는 사람이 없는데? 부스에? 자, 여기 드디어 이천짜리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 한번 물어볼게요. 뭐야? 어? 밟아 이 새끼. 이천 로벅스 받으시겠습니까? 다른 사람에게 두 배로 줄까요? 저 주세요. 그래도 가져가겠습니까? 아, 뭐 근데 이천 로벅스면 나 같아도 당연히 놔주세요 하겠다. <laughs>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오, 빨강색이야. 이천 로벅스 하니까. 여러분, 지금 크리스마스가 네 시간 정도 남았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고, 전 아직 미국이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그래가지고 그럼 수고하세요.